금강경 사구게를 받아 지니는 공덕. 부처님께서 수보리에게 말씀을 하셨다. 수보리여, 그대 생각은 어떠한가? 어떤 사람이 삼천 대천 세계에 칠보를 가득 채워 보시를 한다면 이 사람의 복덕이 진정 많겠는가? 수보리가 대답을 했다. 매우 많습니다. 세존이시여, 왜냐하면 이 복덕은 바로 복덕의 본질이 아닌 까닭에 여래께서는 복덕이 많다고 하셨기 때문입니다. 다시 어떤 사람이 이 경에 사구게만이라도 받아 지니고 다른 사람을 위해 설해 준다고 하자. 그러면 이 복이 저 복보다 더 뛰어나다. 왜냐하면 수보리여, 모든 부처님과 모든 부처님의 가장 높고 바른 깨달음의 법은 다 이 경에서 나왔기 때문이다. 수보리여, 부처의 가르침이라고 말하는 것은 부처의 가르침이 아니다.